사람들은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걸 알면서도 마치 백년을 살 사람들처럼 살고 있다. 나도 그랬다. 나는 죽었다. 갑작스럽게 죽었다. 왜 잊고 있었을까? 죽음은 갑자기 찾아올 수도 있다는 것을. 남는 건 후회와 미련뿐. 그래서 나는 마지막으로 사람들을 찾아가기 시작했다. 제일 먼저 날 버린, 한때는 사랑했었던 그 사람에게 갔다. 나 없이 얼마나 잘 사나 어디 한번 두고 보자 했었는데, 나 역시 멋들어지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, 그런데 이렇게 죽어버렸다. 아, 이 여자 때문에 괴로워하느라 내 인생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낭비했는지 다시 생각하니까 또 화가 난다. 그래, 가서 욕이나 실컷 해주자. 그런데 막상 얼굴을 보니까 욕이 안 나왔다. 그냥 아련했다. 그녀 역시 내가 살았을 때 가지고 있었던 약간의 행복감과 그 정도의 괴로움이 있는 삶이다. 날 버리고 선택한 삶이라면 큰 부귀영화라도 누리고 살 것이지. 욕이라도 해줄 심산이었으나 결국 내 입에서 나온 말은 미안해였다. 친구들이 보고 싶었다. 잘 살라고, 행복하라고 말해주고 싶었다. 한편으로는 곧 나를 잊고 일상으로 돌아갈 것 같아서 씁쓸하기도 했지만 그게 당연한 거다. 그래, 내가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니들은 재미있게 잘 살아. 내 예상대로 그들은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었다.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. 늦은 밤 담배 필 때 후 하고 내뱉으며 공허한 눈빛으로 하얀 연기만 하염없이 쳐다볼 때, 신호가 바뀌어서 뒤에서 빵빵대는데도 멍하게 핸들만 바라보고 있던 그때, 화장실에서 이를 다 봤는데도 일어나지 않고 한참을 푹 쭈그려 고개 숙여 앉아있었던 그때, 녀석들이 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.
행복하란 얘기를 하려고 왔던 건데 내 입에서 나간 말은 또 미안해였다. 사랑하는 그 사람을 보러 갔다. 사랑이 진행 중인데 내가 죽었다. 얼마나 기가 막힐까. 이제 막 시작한 사랑이라 자존심 때문에 사랑한다는 말도 충분하게 못해줬다. 그 아까운 시간들 속에서 싸우기는 또 왜 그렇게 싸운 건지. 너 아니어도 더 괜찮은 여자가 얼마든지 있을 거란 생각은 대체 왜 했던 건지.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려고 온 건데 이게 진짜 마지막이니까. 난 진짜 사랑한다는 말을 너무너무 해주고 싶어서 온 거였는데 내 입에서 나온 말은 이거였다. 미안해.
미안, 너를 사랑해서 미안, 너를 울게 해서 미안, 미안해 미안, 미안해 미안. 내 사랑 기적과도 같은 일이란 걸 믿을 수.